여기다, 여기. 봐봐, 여기. 봐봐. 움직이지도 않아, 얘네. 보세요. 예, 몹이 떴는데 움직이지도 않아, 자리를. 여기도 마찬가지고. 그러니까 이런 거를 왜 못 잡는지 모르겠어. 얘네 같은 경우에 아예 말뚝들이야. 제가 오토 돌려볼게요. 이렇게 왔다 갔다 하면서 몹을 잡아야 되는데 이게 뭐 설정을 20m로 해놓거나 이런 거 의미 없거든. 나도 20m거든, 탐색 범위. 아예 저렇게 움직이지도 않고 저 활만 쏜다는 거는 이거는 무조건 매크로인데 이런 거를 왜 안 잡냐고. 몹을 찍어 잡아도 이렇게 될 수가 없어요. 이게 들어보니까 이거 얘네를 다 잡아도 어차피 결국에 또 온대. KJH55. 이 자리가 완전 무슨 대만 애들 작업장 자리야. 게임사에서 이런 프로그램을 못하게 해야지. 어떻게 유저가 맨날 이런 걸 잡으러 다니고 있냐 이거. KJH55 또 왔네. 보세요. KJH55. 아까 죽였었잖아. 또 와. 계속 와 쟤네. 아니 이런 프로그램 좀 없애주세요 진짜. 예? 이런 것 때문에 진짜 정상적으로 플레이하는 사람들이 손해를 볼 수밖에 없는 구조잖아 지금. 정상적으로 사냥하는 사람들이 여기서 사냥하겠냐고. 여기서 미스릴이랑 이런 거를 캐가지고 팔고 해야 다이아 수급이나 이런 걸 해서 이제 무소구가금들도 패키지를 사고. 봐봐, 또 와! 여기 정확히 좌표. 오면 사냥한다? 보이시죠? KJH5 죽였죠? 이제 또 옵니다, 쟤. 얘도 아마 죽인 애일 거예요. 얘도 보면은 죽였던 애죠? 또 오죠? KJH5 얘도 또 왔지? 매크로들이 완전 자리 잡아버리면 진입장벽이 더 높아질 텐데. 아, 진짜 심각해. 어제 보고서, 아, 오늘 저거 방송해야겠다라고 생각했는데 내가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깜빡했는데 이거 진짜 심각한 상황입니다. 이런 게. KJH5 또 오고 있죠? 얘도 방금 전에 죽인 애죠. 또 오죠? 몇 번까지 죽나 볼게요. 이런 프로그램을 좀 빨리빨리 없애줘야지. 이게 잡는 게 어려운 건가요? 얘도 또 왔네? 얘도 계속 죽인 애거든?
같은 건가 본데? KJH랑 얘랑. 몇 번이나 죽나 보자, 니네. 그러니까 이거를 왜 안 잡는 건지를 모르겠어. 이런 것 때문에 떠나는 유저들도 되게 많거든. 과금러가 아니고 중소과금분들은 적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매크로랑 싸워야 되니까, 여기서 사냥을 해서 쌀먹도 하고 뭐 이렇게 하시려고 하는 분들은 사람이랑 싸우는 게 아니라 이게 기계랑 싸우는 거잖아. 그러니까 누가 봐도 매크로잖아. 이런 거 정지시키면 되는 건데 계속 이런 거 정지시키면 어차피 못해, 얘네들도. 어쨌든 이거 계정도 사야 되고 하기 때문에. 아, 이거 M을 모아서 써야 되네. 그러니까 이것도 누군가가 하지 않는 이유가 결국에 다 자기 경손실 나가면서 자기 물약, 뭐 요정 같은 경우에 물약 써가면서 이렇게 해야 되는 거기 때문에 안 한다고. 어차피 죽여도 죽여도 계속 오는 거 뭐하러 해. 이렇게 되는 거지. 심각합니다 진짜 이런 거는. KJH 넌 뒤졌다 진짜. 아예 랩다 시켜줄게. KJH. 그냥 아예 뭐 죽어도 되게끔 세팅을 해놨나 본데. 이런 것 때문에 진짜 게임이 망하는 거라니까? 결국에 작업장들이 사냥터 다 먹어버리고 이러면 신규 유저 유입이 될 수가 없어. 여기뿐만이 아니라 다른 곳에도 어마어마하게 많다고요 지금. 이런 거 지금 누가 봐도 못 잡는 게 아니라 안 잡는 거잖아 지금. 아니 내가 죽이는 속도보다 다시 오는 속도가 더 빨라. 혹시 구독 안 누르신 분들 계시면 구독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아, 오늘 그냥 여기 아직 뿌리 뽑을게요. 여기는 한 군데씩 잡아가지고 한 군데씩 뿌리를 뽑아버릴게요. 어차피 이거 지금 보탐도 못하고 컨텐츠도 없는데 이거 매크로라도 내가 진짜 뿌리 뽑아줄게. 저 방송할 때만이라도 한 군데씩 그 시청자분들이 말씀해주시는 곳이 있으면 매크로라도 제가 다 뿌리 뽑겠습니다. 진짜 저희 에바 구서버는 매크로 못 돌리게 하루 뭐 몇 시간씩이라도 누구라도 해서 자꾸 이거를 방송으로 노출시키고 해야 NC에서도 더 아, 진짜 이게 너무 심각하구나라는 걸 더 알 수도 있기 때문에.
Make their head drop.